네, 안녕하세요. 상지대학교 중국학과 심은솔 학생이라고 합니다. 어, 그때 노무현 전 대통령께서 돌아가셨을 때 당시에 굉장히 침착하게 언론에서 발표를 하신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때 당시에 정말 심정이 어떠셨는지 궁금하고, 또 지금 같은 시대에 노무현 전 대통령께서 살아계셨더라면 현재 정치적 상황이나 어, 대한민국은 어땠을까, 그거 묻고 싶습니다.
예, 그, 그 노무현 대통령의 서거 발표를 어, 제가 병원에서 했었는데요. 어, 다들 그 힘, 힘든 순간에 어, 제가 그래도 아주 침착하게 어, 냉정을 잃지 않고 그렇게 이제 발표를 했다고들 평가를 해주시는데, 저는 사실 그때 그 순간 정말 눈앞이 캄캄해서 또 머리가 텅 그렇게 비어서 아무 생각 나지 않았어요. 어떻게 이 사실을 국민들에게 알릴까? 뭐 그, 그런 안간힘을 어, 썼던 것이고요. 어, 아마 아, 이 노무현 대통령 그리고 또 김대중 대통령 살아 계셨으면 이렇게 우리 역사가 거꾸로 가는 일이 없었을 겁니다. 어, 지금 어, 앞에 이명박 대통령도 그렇고 지금 박근혜 대통령도 그렇고 가장 지금 두드러지는 현상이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국가를 운영하는 대한민국 최상부가 공공 마인드, 공적인 마인드가 없어진 거예요. 국가 시스템을 무너뜨리고 국정을 아주 사사롭게 운영하고 국가 권력을 자신들의 사익을 추구하는 수단으로 삼고, 그 나라가 이렇게 됩니다. 이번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에서는 그 절정을 본 겁니다. 심지어 국정을 최순실이라는 정체불명의 여인에게 맡기고, 장관들은 말할 것도 없고 청와대 내 수석들조차도 대통령을 대변 보고 하지 못하고 서면으로만 보고, 그 시간 동안 대통령은 어딘지 알 수도 없고, 그래서 세월호 일곱 시간 대통령의 행방조차 알 수 없는 우리의 관심사는 대통령이 그 시간 동안 뭘 했느냐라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대통령이 학생들의 생사를, 아이들의 생사를 걱정해야 될 시간에 다른 일을 하고 있다. 이것은 더 넓게 말하면 대통령이 국군 통수권자기도 한데, 만약에 국가 안보에 관한 위급한 상황이 발생했을 할 경우에 안보의 공백이 있었다는 말과 또 같은 거죠. 이런 분들이 대한민국 상부를 형성해 놓은 거예요. 요즘 우리 상지대의 어떤 사학 비리도 마찬가지잖아요. 대학이라는 이 아주 중요한 교육기관을 이 사회적 재산인데 그것이 설립자라고 해서 마치 사유재산처럼 돈벌이의 수단처럼 학생들도 돈벌이의 수단으로 보고 대학 교수도 그렇게 보고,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비호해주고 한패가 되는 그 역할을 해온 게 이명박 정부였잖아요. 국민들을 위한 정치가 아니라 이런 기득권자들을 위한 정치를 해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 젊은 사람들이 불공정함에 또 불평등함에 분노하고 있는데, 실제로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가장 불평등한 나라예요. 대한민국의 소득 상위 십 퍼센트가 대한민국 전체 부의 전체 소득의 사십칠 퍼센트를 차지해요. 우리보다 좀 높은 나라가 미국인데 우리보다 일, 이 퍼센트 더 높아요. 공식 통계로는 미국이 일 위, 대한민국이 이 위입니다. 그러나 우리나라 고소득층들은 부동산 임대소득이라든지 또는 주식 양도차익이라든지 이렇게 통계에서 빠지는 소득이 많아요. 과세되지 않는 소득이 많죠. 그것까지 감안하면 실제로는 대한민국이 이 부의 편중이 가장 극심한 나라인 거예요. 상위 십 퍼센트가 자산은 얼마나 차지하는 줄 압니까? 상위 십 퍼센트가 대한민국 전체 자산의 육십육 퍼센트를 차지해요. 나머지 하위 오십 퍼센트가 차지하는 자산 비율이 얼마인가 하면 불과 이 퍼센트입니다. 상위 십 퍼센트가 육십육 퍼센트의 자산을 차지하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겨우 이 퍼센트를 가지고 나누는 이런 극심한 불평등 사회. 그리고 젊은 사람들에게 기회는 없는데 그 없는 기회마저도 전부 흙수저들이 차지하고 금수, 금수저들이 차지하고 흙수저에게는 기회가 돌아오지 않는 이런 불공정함. 교, 대학이라는 교육이라는 교육이 대학을 마치면 좋은 직장을 얻어서 마지막 계층 상승을 이루어내고 사다리가 되고 이렇게 우리 사회를 보다 평등하게 만들어주는 기회가 되어야 되는데 지금은 교육의 불평등이 우리 사회의 불공정을 더 심화시키는 그렇게 되고 있죠. 어, 이런 세상이 이명박 박근혜 정부에서 심화되어 온 것입니다. 아마도 김대중 노무현 두 분 대통령님이 살아계시고 그때의 정치 철학 이념이 어, 지금까지 건재했다면 이런 세상은 있을 수 없을 테지요. 물론 김대중 노무현 정부가 다 잘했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때도 해결하지 못한 문제들이 많아요. 정치적 민주화는 아주 발전시켰지만 우리 뭐 양극화라든지 비정규직 문제라든지 해결하지 못한 문제들이 많죠. 이제 우리는 그때 해결하지 못했던 한계들까지도 우리가 다 극복하고 그 문제들까지도 우리가 다 해결해야 되는 그런 과제를 우리가 함께 안고 있는 겁니다. 뭐 노무현 대통령 질문을 하니까 제가 너무 예, 답변이 장황해졌네요. 예. 예.